크기와 궤도는 달라도 중심은 같다. 8월 1일 정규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무 노래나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Yeah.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야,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KOZ.
부모회의 성명서 내용입니다. 예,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7월 26일 전국장애인 거주시설 이용자 부모회는 보건복지부 앞에서 지역사회 지원체계 없는 탈시설 로드맵에 반대하며 집회를 개최하였고, 거주시설 이용자 부모회는 중증 발달장애인과 가족을 죽음으로 내모는 탈시설 정책을 즉각 철회할 것을 요구하였다고 한다. 또한 이에 앞서 지난 14일에는 자신이 발달장애 자녀가 거주시설에서 생활하고 있다고 밝힌 부모가 시설 퇴소는 우리에게 사망 선고다라는 국민청원을 게시하였다. 먼저 자신의 발달장애 자녀를 거주시설에서 보내고 죄인처럼 살면서 목소리조차 내지 못했던 부모들이 발달장애 자녀의 권리와 복지를 위해 목소리를 내고 단체를 구성한 것에 대해 환영한다. 하지만 거주시설 이용자 부모회보다 먼저 발달장애 자녀의 권리와 복지 증진을 위해 활동해온 부모단체로서 가슴이 먹먹함을 금치 못한다. 과연 거주시설에서 생활하는 발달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들이 피눈물을 흘리며 강력히 호소하는 것이 탈시설, 즉 발달장애 자녀가 생활하는 거주시설을 폐쇄하고 지역사회에서 생활하는 것 자체를 반대하는 것인가? 발달장애 자녀를 거주시설로 보낸 시기와 이유는 부모마다 다 다를 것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지역사회의 발달장애인 지원체계가 거의 전무한 이 사회에서 발달장애인의 지원을 오롯이 감당해야만 했던 부모들, 그로 인해 파괴되어 갔던 가정, 그리고 주위의 차별적 시선들, 이런 고난 속에서 발달장애 자녀를 둔 부모는 자녀를 거주시설로 보내기 전에 수십 번 아니 수만 번 자녀를 살해하고 자살하는 비극적인 선택을 고민했을 것이다. 그리고 차마 자신의 손으로 자녀를 살해할 수 없어서 피눈물을 흘리며 거주시설 입소를 선택했을 것이다.
만약 지역사회에 하루 최대 24시간 발달장애인을 지원하는 체계가 구축되어 있었다면 부모는 자신의 소중한 자녀를 시설에 보냈을까? 그리고 현재 발달장애인 24시간 지원 체계가 구축되어 있다면, 아니 그런 여지가 1%라도 보인다면 시설 퇴소는 우리에게 사망 선고다라고 울부짖었을까? 거주시설에서 생활하는 발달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들의 절박한 요구는 결코 거주시설의 존폐의 문제가 아니다. 10여 년 전 정부는 분명히 이야기했다. 현재 발달장애인 지원체계가 구축되어 있지 않아 당장은 힘들다. 하지만 지금부터 지원체계를 구축하여 탈시설을 진행하겠다. 그로 10여 년이 지난 지금 발달장애인 지원체계는 약간의 신규 서비스가 도입되거나 기존의 서비스가 약간 확대되었을 뿐 여전히 지원의 대부분 책임은 부모나 가족에게 전가되고 있다. 발달장애 자녀를 거주시설로 보내지 않은 부모는 10여 년 전이나 지금이나 자신이 자녀보다 하루를 더 살기를 소망한다. 그리고 자녀를 거주시설로 보낼 수밖에 없었던 부모들은 10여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주시설이 폐쇄되지 않기를 소망한다. 자녀보다 하루 더 살기를 소망하는 부모나 자녀가 생활하는 거주시설이 폐쇄되지 않기를 소망하는 부모나 궁극적인 소망은 동일하다. 더 이상 발달장애 자녀에 대한 지원을 부모나 가족에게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는 것이다. 국가가 책임지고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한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24시간 지원체계를 구축한다면 부모는 자녀보다 하루 더 살기를 소망하지 않으며 또한 부모는 자녀가 생활하는 거주시설이 폐쇄되지 않기를 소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에 전국장애인 부모연대는 노심초사하며 탈시설 반대를 울부짖는 거주시설 이용자 부모들과 그리고 그 뜻을 같이 하고 있는 부모들에게 간곡히 호소한다. 거주시설 존폐의 문제를 넘어 우리의 소중한 발달장애 자녀들이 지역사회에서 한 구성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 투쟁하자고. 그리고 국가의 책무를 방기하고 발달장애 자녀들을 둔 부모들을 죽음의 벼랑 끝으로 모는 것도 모자라서 부모들끼리 서로 대립하고 반목하게 조장하는 정부는 25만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에게 무릎 꿇고 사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또한 더 이상 알맹이 없는 빈껍데기 같은 탈시설 정책이 아니라 거주시설에서 나오더라도 지역사회 24시간 지원체계를 구축을 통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대책이 포함된 진정한 탈시설 정책을 지금 당장 수립하고 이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전국장애인 부모연대는 25만 발달장애인 그리고 그 가족과 연대하여 발달장애인도 지역사회에서 당당히 살아가는 그날이 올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2021년 7월 27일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와 궤도는 달라도 중심은 같다. 오늘 저는 마스크를 쓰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구무언, 유의무표. 화면에 보이시죠? 예. 그 이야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요. 앞선 내용이 있지만 26일 날 거주시설 장애인, 이용장애인 부모회, 그 부모회에서 세종시의 보건복지부 청사 앞에서 시위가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몰랐고요. 예. 그리고 성명서에도 있지만 그 성명서의 내용처럼 전국장애인 부모연대에서 반목을 넘어 연대하자는 그런 성명서를 띄우셨더라고요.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 제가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소속이기도 하고 하지만 그리고 과거 몇 년 동안은 거기에 투신도 해서 사실 여러 가지 동참도 했었지만 동참하기 전부터 저는 사실상 제가 스스로 자구라는 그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겉돌기도 했었고 그분들 뜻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궤도는 다르더라도 어차피 목적이라 할 수 있는 중심은 같은 사람이라서 그분들의 지금 현재는 동참은 못하고 있지만 응원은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뜻에서 유구무언이라는 말을 하게 되는 거고요.
반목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긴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별로 잘 알지도 못하고 그 중심에 서 있지도 못하는 사람인 제가 하는 이야기라서 그냥 양해해 주시고 이야기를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사실상 시설에 대한 그 탈시설 정책에 대해서 지금 현재 시설을 이용하고 있는 그 이용자들의 부모님들의 그 주장에 따르면, 물론 주장 아니어도 저도 눈으로 봤기 때문에 주장에 따르면 거주시설을 폐쇄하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사실상 발달장애인의 부모님들이 앞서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장차연이라고 해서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가 있어요. 그 장차연이 항상 전 정부와 같이 시위를 하는 그 현장에 저도 있었고요. 장차연의 주축 멤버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대부분 지체장애인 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거주시설 이용인 부모의 지난 7월 26일 날 그 집회를 하셨다는 그 부모님들이 말하는 것처럼 거주시설 폐쇄를 요구하는 쪽은 발달장애인 쪽이 아니다. 중증 발달장애인 쪽은 특히 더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부분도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이런 애 저런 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입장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쉽게 말해서 저도 그렇고 전 정부도 그렇고 지금 거주시설 이용인 부모회 쪽도 뜻은 하나일 거라고 봐요. 결국에는 자녀들이, 우리는 부모회라서 자녀들이 어떻게든 좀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기를 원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보고, 그분들이 그 성명서의 내용처럼 서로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같이 좀 잘 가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거기에 조금 보태자면 저처럼 이렇게 힘도 없는 사람이 그래도 뭔가 궤적을 그리려고 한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그분들도 조금 좀 알아주셨으면 싶은데 들리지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예전에 그 속에 들어있을 때도 사실상 그분들은 제 말을 듣지는 않으셨기 때문에 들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있지만, 궤도는 달라더라도 그리고 크기는 다르더라도 그 중심에 장애인을 두어 주셨으면, 특히 우리 자녀들인 발달장애인 당사자들을 그 중심에 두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일단은 유구무언, 입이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한다, 그 얘기를 마무리하고 본래의 제 이야기인 생활구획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인 생활구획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예전 영화인데 마더라는 영화가 있었죠. 김혜자 선생님하고 영화배우 원빈 씨가 이제 모자 관계로 나오는 영화인데요. 원빈 씨가 지적장애인으로 이제 나오는 영화예요. 영화 내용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어머니하고 자식의 관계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까운 사이지만 자녀가 성장함에 따라서 어머니와 자식은 분리가 되어야 되는 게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장애라는 말 자체가 평생을 갈 수도 있는 긴 시간의 애로사항을 장애라고 하죠. 바로 그런 긴 괴로움이 사실상 이 모자 관계에 계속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부모님도 괴롭겠죠? 그런데 반대로 그 자식의 입장에서는 마냥 좋을까요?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나중에 나올 이야기이긴 하지만 두 사람의 관계를 서로 끊을래야 끊을 수는 없는 관계겠지만 생활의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나눠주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발달장애인에 관해서 채굴을 해야 되는 것은 첫 번째 바우처였고요. 두 번째는 친구였고 세 번째는 생활 구획이 되겠습니다. 구획이라는 말은 나누어 준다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하나로 있는 걸 둘로 나눠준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둘로 나눠주는 곳이 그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예전에 근무했었던 소방 분야, 건축 분야에도 보면 방화구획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방화구획은 A라는 지역에서 불이 났을 때 B 지역으로 불이 번지지 못하도록 서로 막아주는 그 구획선을 이제 짓는다, 벽으로 짓는다, 뭐 이런 이야기가 방화구획이라고 합니다. 그것처럼 자녀가 가지고 있는 혹은 반대로 부모가 가지고 있는 애로점, 문제사항을 상대방인 부모가 또는 자녀가 그것을 온전히 다 맡지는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획을 지어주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인 거고, 부모회에서 24시간 지원 체계라고 말을 하는 것도 사실상 보면 부모가 하고 있는 것들을 어느 정도는 나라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그런 체계를 만들라라고 요구를 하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부모회의 생각과 저는 생각이 약간 달라요. 24시간, 한 사람에게 24시간을 붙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려면 적어도 세 사람은 붙어야 됩니다. 세 사람의 인건비를 어떻게 마련을 할 건데요? 그리고 한 사람한테만 해주고 다른 사람한테는 안 해줄 건가요? 결국엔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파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것을 생활구획이라고 나누고 이름 붙이려고 합니다. 오늘도 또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서 생활구획 이야기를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전국장애인 부모연대와 거주시설 이용자 부모회 모두 다 이제 시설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서로 반목이 약간은 생겼던 것이겠죠. 그것을 풀 방법이라는 건 사실상 결국에는 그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나라가 다 책임져 주지 않는 이상은 그 문제가 쉽게 풀릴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 방법이 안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목 놓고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는 거겠죠. 그러니까 양쪽 단체에서 서로 좋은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고, 저는 저 나름대로 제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생활구획이라는 거는 저의 생활구획은 그렇습니다. 발달장애인의 생활을 구획 지어주는 거예요. 그 생활을 구획 지어준다라는 거는 시설의 형태를 띠기는 하지만 시설이 아닌 방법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당사자들이 직접 선택을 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장애인 당사자와 그의 가족들이 새로운 방법을 좀 찾아보는 그런 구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한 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이어지는 생활구획 이야기는 그 구획을 지어짐으로 해서 가족들과 당사자가 어떤 그 이제 혜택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이로운 점이 있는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위 많이 덥습니다. 예, 그 더위에 조심하시고 생활에 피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